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여수 남파랑길 59코스 나무친구. 산길과 마을길을 넘나드는 코스, 여자만의 손짓까지 한가로운 어촌의 정취와 바다가 어우러진 멋진 풍경. 날짜 2023년 5월 28일 토, 코스명 남파랑길 59코스, 주요 경로 가사리 버스 정류장, 남파랑 59 펜션, 국사봉 입구, 복산 2구 마을회관, 여자만 쉼터, 달천교 쉼터, 섬 달천 버스 정류장, 복산 보건진료소, 한의제길, 복산마을 뒷길, 궁항마을 회관 버스 정류장 시작지점, 여수 소라면 가사마을 버스 정류장, 여수시 소라면 현천리 1038-3 도착지점, 여수 소라면 사곡리 궁항마을 버스 정류장, 여수시 소라면 궁항길 131, 거리 시간 8.6km, 소요시간 3시간 40분, 휴식시간 포함, 동행 주간 배우자와 함께 트레킹. 오늘 코스는 거리가 그리 길지 않다. 남파랑길 59 코스는 여자만의 해안선을 따라 아름다운 남해 바다를 감상하면서 걷지만 코스 길이가 비교적 짧다. 부처님 오신 날을 하루 지난 날, 일본 저 하늘 아래쪽에서 태풍이 올라온다고 한다. 전날은 가을 날씨처럼 맑았는데 오늘은 비가 내린다. 많은 비가 내리지 않아 아내와 함께 걷는다. 갯노을길 이정표 옆에 59 코스 시작점 나무 패널이 있다. 인근에는 갈대밭이 넓게 펼쳐진 가사리 생태공원이 있다. 관기방조제를 건너오면서 전날 느꼈던 금계국과 맑은 하늘의 아름다운 풍경이 어른거린다. 남파랑길 59라니 이게 무슨 일인가? 펜션을 신축하면서 이름을 남파랑길 59로 지었나 보다. 주인장이 센스장이다. 건물 앞 화단에는 예쁜 꽃들이 피어있다. 길을 가는 도보 여행자들의 피로를 풀어주기에 충분한 서비스다. 맞은편 언덕 위에는 기쁜 노양요양원이 예쁘게 단장하고 앉아있다. 두 개의 펜션동에는 개방 화장실이 있다. 59 코스에는 화장실이 없어 불편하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펜션에서 개방 화장실을 두고 있다니 고맙다. 어느새 소라면 현천리였던 행정구역이 복산리로 바뀌었다. 여자만의 넓은 바다가 섬 한두 개를 안고 있다.
썰물이 되어 갯벌이 끝이 보이지 않을 정도다. 갓길이 좁아 다소 위험해서 그런지 여기에서 건너편 마을길로 안내한다. 오른쪽에 국사봉 해발 234m 등산로 입구 표지판이 있다. 전원주택 같은 집들이 몇 채 보인다. 그 사이 마을길을 지나 산길로 가야 한다. 가랑비가 내려 떨어진 낙엽이 촉촉히 젖어든다. 누군가는 언제부턴가 이 길을 걸었을 것이다. 그 누군가는 길을 내고 길을 닦았을 것이다. 다음에 따르는 사람은 앞서간 사람을 믿고 따라갔을 것이고 가고 또 이어서 가다 보니 지금의 산길이 다져지지 않았을까. 산등성이에 오르자 뽕나무 한 그루가 어디를 주렁주렁 달고 있어 몇 개를 따서 갈지형을 달랜다. 꽤 큰 마을이 한눈에 펼쳐진다. 복산 2구 마을이다. 마을 앞에는 들판이 있는 평화롭고 예쁜 마을 전경이다. 마을 사이길로 내려가 농로를 따라 들판을 가로질러 지나고 건너편 산비탈에 있는 태양광 시설 뒤로 산을 하나 더 넘어야 한다. 마을길을 지그재그로 돌아서 내려간다. 가끔씩 개들이 이방인의 출입을 알리는 신호를 내보낸다. 복산리 마을회관을 우측에 두고 돌아섰다. 뒤돌아서서 마을회관 전경과 벽화를 잡아 한컷 남겼다. 들판에는 대부분 모내기를 마쳤다. 벼논에 나온 어린 벼들이 줄을 잘 맞춰 자리를 잡았다. 묘판을 벗어나 삶의 현장인 논에서 뿌리를 내리기 위한 안간힘을 쓰고 있을 게다. 올 가을을 황금들판으로 만들어 농부들에게 보답해 줄 것을 생각하니 그저 고맙다. 복산리로 이어지는 산을 넘고 마을 하나를 지나 들판을 걸었다. 이제 다시 여자만의 품으로 다가갈 차례다. 수문이 있는 삼거리 들판 끝에서 오른쪽으로 가면 여자만 해안길로 이어진다. 나는 산을 넘어 마을 뒤쪽에서 마을로 내려와 이곳으로 빠져나가지만 반대로 마을로 진입하기 위해서는 이곳이 마을을 입구가 된다. 마을을 다녀간 동네 사람들에겐 이 길이 추억의 고향길이 될 것이다. 마을 들판을 빠져나와 작은 저수지 옆으로 핀 금계국이 아름답다. 돌아서서 방금 지나온 들판과 마을 전경을 본다. 야생화 너머로 고즈넉한 마을이 잘 가라고 인사를 건네는 듯하다. 여수반도와 고흥반도를 사이에 두고 있는 바다 여수 해역에 있는 만의 중앙에 위치한 섬의 명칭인 여자도에서 유래돼 여자만으로 불린다. 여자만은 여자도를 중심으로 여수시, 고흥, 보흥, 보성, 순천시가 둘러싸여 있다. 내륙에서 흘러들어오는 물이 바다로 가는 길은 구불구불 길고도 멀다. 더 먼 바다로 합류하기 위해 꿈틀꿈틀 마지막 힘을 다하는 모습이다. 어쩌면 인생길도 목적지에 도달할 때까지 갈 듯 돌아설 듯 오락가다 가다가다 하다가 참고 인내하고 가던 길을 꾸준하게 가다 보면 목적지에 도달하듯이 말이다. 금계국 한가족이 해안가에 나와 손을 흔들어댄다. 바다에 합류하는 민물의 사라짐을 바라보면서 보내는 완송의 손짓 같다. 말없이 하늘거리는 꽃송이는 다 알면서도 모르는 채 그저 웃기만 한다. 해안도로 경계석 옆으로 자전거 도로가 잘 닦여져 있다. 걷는 길도 자전거 도로를 따라가면 된다. 쭉 뻗은 길과 넓은 갯벌이 가슴을 확 트이게 한다. 길 건너편에 목련꽃과 비슷한 모양의 태산목꽃이 피어있다. 하얀 연꽃을 닮은 커다란 꽃과 잎이 목련에 비해 너무 커서 태산목이라고 한다. 귀하게 취급받는 정원수인 태산목이 길의 품위를 높여주는 듯하다. 길 건너편에는 가끔씩 여자만 쉼터 정자가 나온다. 자전거를 타거나 도보여행을 하는 나그네들에게는 편안한 쉼터가 될 것 같다. 정자에 앉아 잠시 쉬면서 간식도 먹고 피로를 풀고 가기에 좋은 장소이다. 제대로 된 여자만 쉼터가 나온다. 캠핑카 한 대는 이곳에서 밤을 지낸 모양이다. 넓직한 쉼터에서 바닷바람 쐬며 쉬기에 최적지다. 정자가 있고 조각상이 있고 여러가지 형태의 포토존이 만들어져 있다. 잠시 가던 길을 멈추고 쉼이라는 의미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을 듯하다. 여수 오동도까지 이어지는 자전거 도로를 형상화한 포토존이 눈길을 끈다. 아름다운 여수바다가 생각나는 형상으로 독특한 자전거 모양도 인상적이다. 누구나 가슴속에 바라는 간절한 소원이 하나쯤은 있겠지. 마음속 깊이 생각하고 간절히 바라는 것이 있다면 살짝 꺼내 이 염원이라는 조각상에 맡겨볼 일이다. 가는 비가 오다가 그치기를 반복하는 날씨, 가벼운 비옷을 걸쳐 입고 걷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다. 바다의 너울이 겹주름을 끊임없이 보여준다. 멀리, 아주 저 멀리 태풍이 오고 있음을 귀띔해주는 것일까. 해풍을 마음껏 들이키며 옥수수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다. 옥수수가 탐스럽게 익어가는 가을에 이곳을 다시 와서 사가지고 가야겠다. 바로 옆 감자밭에서 노부부가 막 깨낸 감자 한 박스를 샀다. 집에 와서 쪘는데 쩍쩍 벌어지는 맛있는 수미 감자였다. 무겁기는 했지만 역시 아내의 선택은 탁월했다. 가는 허리를 자랑하며 굽이도는 해안도로와 함께 가는 자전거도로 그 사이를 노랗게 수놓은 금계국이 어우러지면서 아름다운 해변을 연출한다. 아스라이 구름 사이로 달천섬이 부른다. 섬 달천을 향하는 달천교 입구를 막 지났다. 이정표 앞에서 돌아본다. 남파랑길 59코스는 달천섬은 포함되지 않는다.
원래 섬인 달천도는 연육교가 놓이면서 육지가 됐다. 240m 길이의 달천교가 개통되면서 섬달천 육지는 육달천으로 부르게 된 것이다. 육달천 마을 앞에서 넓게 펼쳐진 갯벌이 있다. 데크가 조성돼 있고 어촌 체험장도 마련돼 있다. 달천교와 섬달천 버스 정류장을 지나면 종점이 2km쯤 남는다. 해안도로로 가도 되지만 코스는 마을 사이로 올라가 마을 뒤쪽에서 바다를 구경하라고 한다. 오른쪽 마을길로 올라가니 복산리 보건진료소와 복산리 달천 마을회관 옆을 지나간다. 복산 마을을 지나보면서 그 너머로 섬달천과 여자만을 바라본다. 약간의 오르막길을 올라 걷는 고즈넉한 마을이 평화로워 보인다. 한가로운 어촌 마을길을 가면서 하나하나 눈에 담는 여유를 부려본다. 마을을 감싸며 한 바퀴 돌고 직선 코스로 오면 만나게 되는 도로와 합류한다. 마지막 오르막 도로를 넘어가면 종점인 궁항마을이다. 펜션인 듯 건물이 하나 보인다. 그곳을 지나 마을로 내려가는 왼쪽 길로 접어들면 된다. 도로에서 마을길로 접어들었다. 길가에는 모신잎이 많이 나있다. 아내는 덤성덤성 걷기 시작한다. 밭이 아니고 길가에 있는 것이라 주인이 있는 것은 아니다. 힘을 보태 몇 개를 꺾어줬다. 궁항마을 회관을 끼고 아래쪽으로 오른쪽으로 올라오니 회관의 현관이 나온다. 바로 앞에는 59코스 종점이며 궁항마을 버스 정류장이 있고 60코스 시작을 알리는 안내판과 QR코드가 있다. 안내판 맞은편에는 석양이 아름다운 작은 어촌 궁항마을에 대한 소개가 되어 있다. 지형이 활모양으로 생겨서 궁항이라고 했다고 한다. 비는 거의 잦아들었다. 그렇게 길지 않은 길이지만 약간의 언덕을 오르고 마을 뒷길을 걸었다. 딱딱한 아스팔트 길보다는 운치 있고 여유롭게 걸을 수 있었다. 초록이 짙어가는 농작물을 보기도 하고 눈을 들어 바다를 보기도 하고 지루할 틈이 없을 정도로 눈호강을 하면서 걸었던 코스다.